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안전관리과 박동희 사무관입니다. 식약처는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더위를 쫓기 위해 마시는 시원한 음료 등 소비가 증가하고 있어 아이스 음료를 조리 판매하는 업체 3,000여 곳에 대해 8월 13일부터 17일까지 전국 일제 위생점검을 실시합니다. 이번 점검은 17개 지방자치단체가 전국에 있는 커피 전문점, 생과일 주스 전문점 등 아이스 음료 조리 판매 업체를 대상으로 실시합니다. 주요 점검 내용은 유통기한 경과 제품 사용 또는 보관 여부, 조리실 등의 위생적 취급기준 준수 여부, 냉동 냉장 제품의 보존 및 유통기준 준수 여부, 종사자 건강진단 실시 여부 등입니다. 식약처는 기록적인 폭염이 장기화되고 있는 만큼 식중독 예방을 위해 익혀먹기, 끓여먹기 등 꼼꼼한 식품안전관리와 손 씻기 등 철저한 개인위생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을 통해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